안녕하세요, 새벽김입니다. 아, 오늘은 송이 나는 자리도 한번 겸사겸사 들리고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사람이 하도 다니지 않아 가지고 도저히 그 산까지 이 넝쿨을 해치다 갈 수가 없어서 나무 작대기를 하나 잘라 가지고 아, 이놈으로 치워 가지고 일단은 어, 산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 풀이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많고 복분자나무가 늘어지고 이래 가지고 도저히 올라갈 수가 없어 가지고 아, 낙과 나무로 쳐서 주저앉힌 다음에 산으로 이렇게 올라가겠습니다. 오늘 산행은 아, 송이자리, 송이자리도 한번 보고 또 다른 거 특별하게 나지 않기 때문에 아, 보라쌀이나 또 싸리버섯 이쪽으로 한번 살펴보고 어, 그러고 산행을 계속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영상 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제가 구독의 힘을 받아 올 가을에도 열심히 산에 다니면서 어, 버섯 나는 어, 지역이나 또 어, 버섯에 어디에서 어떻게 나냐, 또 흙질이 어떤 데에서 나냐, 방향은 어디서 나냐 해서 자세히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산만 계속 타고 돌아다녀봤자 버섯 없습니다. 버섯은 송이 나는 자리, 능이 나는 자리, 방향이 다 틀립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버섯들이 이렇게 나는 곳이 또 버섯 종균이 있는 곳, 아, 또 이런 곳을 해서 또 버섯이 난다는 것을 이렇게 하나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아, 제가 열심히 다닐 수 있게 구독 눌러주십시오. 구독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무료입니다. 아, 또 모르시는 분들은 구독하면 뭐 돈이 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 구독은 절대 돈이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구독하시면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바로바로 이렇게 핸드폰에 뜨기 때문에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친해지고 또 여러분들과 또 올 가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그럼 나무 헤치면서 올라가서 어, 좋은 곳, 어, 또 버섯 정보 이런 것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형이 나와봐, 나와봐.
완전 이제 아, 복분자 또 이런 거 잡사, 잡나무 같은 거 다 치고 이제 산 밑으로 이제 거의 이제 도달했습니다. 아, 묘만 지나면 이제 나무 밑으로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복잡할 것 없이 버섯을 쭉 보겠습니다. 야관문이 꽃이 활짝 폈네요. 야관문은 여러분들이 특별히 알아둘 것이 뿌리, 가을 되면 이 뿌리를 채취해서 담금을 하시면 양주 색깔로 변합니다. 그렇게 해갖고 그 센 술로 하지 말고 이십오 도로 해가지고 싹 한 삼, 사 개월 정도면 다 우러나니까, 우러날 때 아침 저녁으로 한 딱 한 잔씩만 꾸준하게 드십시오. 그러면 남자 활력소가 확 생깁니다. 이제 산 밑으로 이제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도라지도 보고 더덕도 보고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영상 올리면서 효능에 대해서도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초장에 오니까 낙엽버섯과 종류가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런 것은 뭐 딸 필요가 없는 버섯이고, 뭐 이제 예전에 여기에서 산도라지도 한 삼십 년 이상 된 산도라지 담금종으로 채취를 제가 많이 했던 곳입니다. 간만에 이제 오는 데인데 아마 산도라지가 이제 좀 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자, 아침 일찍 제가 지금 산을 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계속 아, 잡목들이 많아 가지고 잡목을 치면서 올라가니까 아, 굉장히 힘드네요. 아, 구름도 산 밑으로 쫙 깔리고 경관은 아주 좋습니다. 계속 올라가면서 잡목 없는 데 이런 데로 치고 올라가겠습니다. 앞에서 형님이 잡목 치고 올라가고 있고, 저는 뒤에서 아, 영상 찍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너무 일찍 오고 그러니까 이슬에 옷이 젖네, 젖어.
굽고 너무 굽고 하니까.
아, 지금 이 산 꼭대기로 올라가는데 계속 이 자풀들이나 싸리나무, 아, 찔레나무 같은 거 이런 것들이 계속 있었고, 잡목 치러 오는데 치고 올라가는데 한 삼십 분 사십 분이면 올라가는 산을 지금 약 지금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 산을 잘못 진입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지나면 이제 잡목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소나무가 이제 여기서부터 있어 가지고 잡목은 없을 것 같고, 우선 이 산 가는 이유는 예전에 송이를 딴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 이제 아직 이제 기미가 보이냐 안 보이냐 좀 확인차 이렇게 올라가고, 반대산으로 이제 싸리버섯 채취하러 반대산으로 갑니다. 이 요쪽 산 너머로 너머로 가고, 오늘도 산행이 장시간 산행할 것 같습니다. 계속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도라지 산인데 올라오면서 도라지, 작은 도라지 한번 서너 개 봤는데, 아, 잡목 친다고 아, 영상 올리지도 못하고 그냥 올라왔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계속 계속 진행 중인데, 아, 이제 뭐 작년하고 올하고 몸도 이제 좀 틀려진 것 같습니다. 아, 풀을 치고 올라와서 그런가 여기는 이제 완전히 먹고살이 밭입니다. 손가락 두께 정도 두꺼운 이 먹고살입니다. 여기는 항상 저는 못 오고 앞에 가는 형님이 매일같이 올라와서 꺾는 시가 바로 이 고사리 밭입니다. 보십시오. 전체가 이 능선, 아, 거의 정상에 다 올라왔는데 능선 위에 에, 오백 고지에 있는 고사리, 먹고사리 밭입니다. 천지가 이게 버섯이요. 여기서만 매일같이 고사리 거꾸로 올라온다고 합니다. 이런 이 고사리가 정말 믿을 만한 고사리, 또 이런 뒤 고사리 사시는 것은 이렇게 저와 산행하는 사람, 산행하는 사람한테 고사리가 필요할 때는 아, 사는 게 가장 아, 좋을 때 꺾어서 말리는 고사리, 이런 고사리를 사셔야 됩니다. 아, 제가 지금 거의 이제 숲길로 들어섰습니다. 숲길로 들어섰는데 안개가 지금 자욱하게 갖고 저 한 오십 미터 정도 되면 안 보인다. 안 보이 이렇게 안개가 자욱한데, 이쪽 지역 한번 잘 살펴보겠습니다.
형님, 왜 안 따 이거 영지?
아, 그, 못 봤어. 열로
영지 따야지 빨리.
저 밑에도 이, 그, 이보다 큰 거 있지.
건지 왜 안 땄어?
저, 우리 그, 저, 그, 그 따라, 저, 저, 저 사진 찍으러 간 데 있지?
예.
저, 저,
아, 티끌 모아 태산 따가지고 계속 모아놔, 모아놔갖고 일 킬로그램 돼갖고 딱 팔아야지.
일 킬로미터?
어. 그리고 나 산에 다닐 때는 영지 다 이렇게 보면 다 따, 따놓으면 몇 분 안 가면 다 따.
이거 또 따?
몇 분 안 가면 능이 뭐 한 이, 삼 킬로그램는 따.
응.
참 능이란다, 이게 저 영지.
몰라, 지금 이, 이보다 더 클 기야. 그 도로에서 한 이십 미터 뿐이 안 돼.
그럼 남 따가기 전에 빨리 따가. 따놔.
그, 산소 올라가는 길이 길이지만.
아유, 그런 건 남이 따가기 전에 계속 따갖고 집에다 하나,
작은 거 얘 두 개 봤는데.
하나하나 모으다 보면 일 킬로그램, 금방 일 킬로그램요.
아, 작은 거라, 작은 거. 근데, 홍이가 날마에서도 나.
날망, 날망에서 따 가고,
우리 십 미터,
비가 많이 오면 그 밑에 한 뭐 이십 미터 밑에도 나.
어. 어, 맞아.
그 균사가 떠내려가고.
어. 이쪽으로 다 나.
아,
그, 그, 저, 원래 날마에서 잘 안 나잖아.
날망에서 따. 그 날망에서 사람 다니는 길에 밟히 갖고 쭈그라진 송이도 많이 나.
어. 근데, 씨, 그, 그, 날마에서 딸기는 이거 처음 따봤다니까.
예. 송이 나면 그 자리에 한 나면 그 밑에까지도 내려가 봐야 돼. 내려가 보면 그 밑에도 나고, 특히 이거, 이거 이 풀, 이 풀 밑에 잘 나. 크고 굵어.
응, 맞아.
요런 풀이 밑에 잘 나고 굵어, 이게.
많이 쓰는 게 아니고, 조금씩 있는데, 이런 식으로 딱 있는데, 그러더라고.
예. 아유.
이, 그럼 여기만 저 넘어서 하나, 송이가. 그 씨발놈들이 어찌, 어찌 알고, 그 얘기. 요번에 명절 때 한 오 일 앞에 날마다 왔었는데 따라했죠.
<laughs> 명절 이전에 맨날 와야 돼요. 왜냐면 명절날은 너나 할 것 없이 산 다 타.
응. 그러니까.
다 타기 때문에 네 자리 내 자리가 없어. 막 씨.
아니, 대전은 나고 그, 김치에서 온 놈들은 명절 세갖고 그래 와.
봄 되면 막, 아니 봄이란다 내가. 저기 가을 되면 아주 그냥 뭐 조그마한 거 하나도 싹싹 긁어가 키, 그 키워서 따가면 되는데, 아유 뭐 보는 대로 그냥 다 훑어가.
맞아. 자기, 자기가 안 따갔더니 씨발 대변 따가고 없다.
여기가 이제 송이가 여기가 이제 많이 이렇게 나는 곳인데, 아, 송이는 저는 뭐 보이지 않고 신경 별로 안 쓰고 보십시오. 이런 위치입니다. 아, 풀들이 이렇게 쫙쫙 들어 누워 있고, 경사도도 또 이렇게 적당한 경사도가 이렇게, 아, 형성돼 있고, 이런 데 잘 살펴보면, 아, 송이가 반드시 나는 자리가 바로 이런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 왔다가 쌀이가, 아, 주먹만한 쌀이를 갖다가 쭉 줄싸리가 있습니다. 거기서 쌀이, 야, 쌀이 좋습니다. 큼직하니, 아, 이렇게 쭉쭉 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작은 것도 나고 있고, 항상 버섯 종류들은, 아, 줄로 나 있습니다. 줄로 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거 하나 잘 찾고 크면 뭐 이, 삼 킬로그램는 잠깐 땁니다. 이렇게 줄로 쭉쭉 이렇게 나 있습니다. 요것이 이제 한참 더 자라야 되는데, 아, 지금 뭐 자르더라 기다리면 비가 와가지고 다 녹아서, 아, 싱싱할 때 이렇게 따겠습니다. 오, 꼬다리 흙 정리 잘하고 했니다. 제가 집에 가서 편이야. 어, 이쪽으로 그 우로 이렇게 쭉 다 있네. 요 우로 계속 있어. 어, 요런, 아, 싸리버섯이라면 아주 좋습니다. 아, 뭐, 어, 큼직하니 좋고, 이쪽에 한번, 아, 송이밭도 하고 그러니까 버섯 균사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싸리버섯이 이렇게 납니다. 지금 한참 이렇게 커 올라오고 주먹만한 거 이렇게 있고, 이쪽 주변으로 한번 잘 찾아다녀 보겠습니다. 아, 혹시 또 송이가 올라오는가 기미도 잘 살펴보고, 아, 이렇게 쭉 보겠습니다. 요 산이, 아, 버섯이 자라나긴 딱 좋은 산입니다. 좋은 산이고, 한번 이쪽 저쪽 잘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 버섯을 채취할 때에는 그냥 분, 시계바늘로 따지면 분으로 이렇게 잘, 아, 느릿느릿 천천히 한 자리 서 가지고 딱 한 삼 미터, 삼 미터 간격을 천천히 보시고 둘러보시고 그리고 어, 봐야만 안 지나칩니다. 산에 이렇게 같이 오게 되면 그냥 뭐 정신없이 다닙니다. 그런 사람들이 송이도 받고 다니고 능이도 받고 다니고 그럽니다. 왜? 하나를 더 따려고. 그런다고 더 따는 거 아닙니다. 거북이 걸음으로 천천히 다니면서 하나하나 좌우 살피면서 그러면서 다녀야 이렇게 보입니다. 내 앞에 가더라도 좋은 버섯이 있어도 그냥 지나칩니다. 내 뒤에 따라가 다니면서 제가 채취하고 이렇게 합니다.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쪽에 와갖고 에코바리 버섯, 에코바리 버섯을 이렇게 처음 띱니다, 올해. 에코바리 버섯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렇게 올라오는 자리에 주변에 이제 송이도 이렇게 간혹 보이고 이랬습니다. 그러면 계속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경사도도 아주 좋습니다. 버섯 빈사다는 것도 좋고, 아, 방향도 여기가 남서향 방향입니다. 남서향 방향인데, 아, 이건 내 자리가 아니라 저 형님 자리인데, 여기에서 꼭 버섯을 채취한다고 합니다. 송이밭이라고 그래서 한번 제가 송이가 얼마만큼 나는가 하고 같이 가보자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오늘 이렇게 아침에 일찍 서둘러서 왔습니다. 저 밑에 뭐 싸리버섯 다 땄어? 영지? 영지 있었어? 어, 몇 개나 땄어? 어우, 많이 땄네, 그래서. 영지 그렇게 따면 금방 일 킬로그램 돼야. 이런데 줄싸리, 줄싸리 버섯이 나야 되는데.
이런 싸리버섯, 이런 싸리버섯이 맛이 참 좋습니다. 근데 이런 싸리버섯은 택배가 보라쌀이나 송이쌀이는 이렇게 보낼 수 있는데, 이런 건 다 소금 절임 해 가지고 그렇게 하고 발송 가능합니다. 맛은 요 싸리버섯이 많이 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요거 딱 하루, 아, 소금으로 절여놨다가 그 이튿날 깨끗이 씻어 가지고 꼭 짜가지고 먹을 만큼씩 이렇게, 예, 비닐에 넣어 가지고 해 드십시오. 아, 또 이렇게 고기 볶는데 잔뜩 넣어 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맛이 뭐 기가 막힙니다. 맛하면 능이지만 능이하고 돼지고기 볶아서 드십시오. 반반. 아주 뭐 입이 녹습니다. 녹아. 기름기도 다 제거시키고. 저 밑에 큼직한 싸리버섯이 덩어리가 두 덩어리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런 것들이 진짜 근대도 나오고 아주 좋습니다. 먹기도 좋고 큼직하니 아주 이렇게 이렇게 좀 큽니다. 요 정도, 요것들이 크면 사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이상 나가는 버섯인데, 어차피 올라왔으니까 또 처지고 하니까 채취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봐봐. 아, 깨끗하니 큼직하니 좋습니다. 원래 그런 게 줄로 놔야 되는데 딱 두 개 놨네. 줄로 놔야 되는데 두 개 놨고, 어이구 씨, 미끄러. 배꼽발이 버섯. 아, 이것은 채취 못합니다. 제가 오늘 산에 와가지고 애꽃바리 버섯만 한 두 군데 이렇게 봤습니다. 애꽃바리 버섯이 완전 풍년으로 벌겋게 나야만 송이도 나고 능이도 나고 많이 납니다. 지금 보라싸리 밭 한 군데가 딱 있는데 제가 지금 그 밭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지 안 나와 있는지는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아, 힘들어. 산 좋지요. 요런 산에 진짜 송이하고 아, 갖가지 버섯들이 많이 납니다. 땅도 좋고 방향도 아주 좋습니다. 예, 지금 능선으로 올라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라살이 있는 이곳으로 계속 한번 올라가 보고 좋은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려야 되는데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더 힘내서 사방팔방 쫓아다녀 보겠습니다. 아, 이게 영지인데 놓고 가기는 뭐하고 놓고 가면 또 썩고, 그래서 요건 가지고 가겠습니다. 가지고 가고 또 내리막길에 이렇게 영지를 또 조그마한 거 세 개 채취해서 갑니다. 쭉 거슬러 헤매다 보니까 이제 뭐 내리막길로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산행은 어, 수확량은 싸리버섯, 싸리버섯하고 에코바리 좀 봤습니다. 에코바리는 채취 안 했고, 아, 그 다음에 영지, 호루라기 버섯 이렇게 네 가지 종류뿐이 못 봤습니다. 혼자 차츰차츰 아, 이 상태에서 기온만 좀 뚝 떨어지고 또 비도 한 이, 이, 삼 일 간격에 비도 내리고 이렇게 하면 그래도 산 타는데 심심치 않게 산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 일찍 올라와서 전체 싹 돌아보고, 아, 버섯 채취한, 채취한 양은 아, 싸리버섯 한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인데, 아, 이거 뭐 밥 먹고 커피 마시면 끝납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어, 채취해서 파는 게 주목적이 아니고 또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여러, 여러분들 눈에 즐겁고 또 버섯, 버섯 정보를 또 알리는 거, 이걸로 저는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우리 동료들이 어, 또 채취해서 또 많이 갖고 오면 어, 판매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
내가 그쪽에 반복 그 이제 밤나무 괜찮다.
필요하신 그 버섯이 있으면 싸리버섯하고 현재 막사리하고 보라싸리 버섯은 판매 중이니까 필요하신 분 있으면 말씀하시면 제가 아, 택배로 발송해 드립니다. 오늘 산행은 아, 이것으로 마치고 또 다음에 또 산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보고 다시 그때는 어, 오늘보다 더 좋은 영상, 또 볼거리가 더 많은 그런 영상을 올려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가을에 아, 버섯 많이 드십시오. 많이 드시면 아, 면역력도 좋아지고 암세포도 저지시킵니다. 감사합니다.